천구백팔십오 년 나이키는 마이클 조던의 첫 시그니처 농구화인 에어 조던 원을 출시하며 그 유명한 밴드 광고를 내놓습니다. 이 광고는 아주 유명한 일화를 바탕으로 만들어졌는데요. 천구백팔십사 년 구월 십오일 나이키는 혁신적인 에어 조던 원을 제작합니다. 그리고 천구백팔십사 년 시월 십팔일 마이클 조던은 처음 엔비에이에서 에어 조던 원을 신고 경기를 뜁니다. 하지만 당시 엔비에이는 농구화는 유니폼 색상과 통일감이 있어야 하며 오십일 퍼센트가 흰색이어야 한다는 유니폼 규정이 있었기에 엔비에이는 조던에게 벌금 오천 달러를 부과하고 검은색과 빨간색이 조합된 에어 조던 원을 경기에서 착용할 수 없게 금지합니다. 그래서 조던은 벌금을 내며 에어 조던 원을 신고 뛰었고 천구백팔십오 년 사월 나이키는 에어 조던 원을 출시하며 금지된 농구화라고 홍보합니다. 대중에게 알려진 지 약 육 개월 만에 출시된 에어 조던 원은 조던의 데뷔 시즌 인상적인 활약, 기존 농구화와 차별화된 혁신적이면서도 파격적인 디자인, 엔비에이에서 금지되었다는 유명 일화 등 에어 조던 원은 출시되자마자 대중들에게 엄청난 인기를 끌며 코트 안팎에서 크게 유행했는데요. 그 인기가 어느 정도였냐면 천구백팔십오 년 당시 에어 조던 원은 육십오 달러에 판매되었는데 미국에서만 일억 달러라는 어마어마한 매출을 나이키에게 가져다 줍니다. 출시 때부터 공급이 수요를 쫓아가지 못해 매번 품절되었던 에어 조던 원은 천구백팔십 년대 후반까지 품절 현상이 이어질 정도로 미국에서 엄청난 인기를 끌었는데요. 참고로 나이키의 천구백팔십사 년 매출이 오천만 달러로 에어 조던이 첫해 기록한 매출이 나이키의 전년도 전체 매출의 두 배에 달했습니다. 에어 조던이 등장하자마자 성공할 수 있었던 그 배경에는 바로 엔비에이에서 금지된 에어 조던 원 일화가 있었는데요. 그런데 놀랍게도 이 일화는 사실이 아닙니다. 엔비에이가 조던이 신었던 농구화를 금지한 것은 사실이지만 그 농구화는 에어 조던 원이 아닙니다. 그럼 어떻게 에어 조던 원이 금지된 농구화가 될 수 있었을까요? 지금부터 금지된 에어 조던 원의 진짜 진실을 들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진실을 알기 위해서 에어 조던 원의 출시 배경을 알아야 하는데요. 천구백팔십사 년 당시 나이키의 위상은 지금과 매우 달랐습니다. 지금은 세계에서 가장 큰 스포츠 브랜드이지만 당시 세계에서 가장 큰 스포츠 브랜드는 아디다스였으며 지금은 미국 농구화 시장 점유율이 약 구십 퍼센트에 달하는 나이키이지만 당시 미국 농구화 시장 점유율은 컨버스 오십사 퍼센트, 아디다스 이십구 퍼센트, 나이키 십칠 퍼센트로 나이키는 육상화 시장에서 오십 퍼센트 이상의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었지만 농구화 시장에서는 이십 퍼센트도 안 되는 낮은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나이키가 미국 농구화 시장을 공략하기 위해 내놓은 방안이 바로 천구백팔십사 년 엔비에이 드래프트에서 전체 삼 순위로 지명된 마이클 조던입니다. 나이키는 조던에게 자신들의 농구화를 신겨 농구화 시장을 공략할 생각이었는데요. 하지만 이 아이디어는 그 시작부터 결코 쉽지 않았는데요. 조던과 미팅을 잡는 것부터 거의 불가능했기 때문입니다. 조던은 어렸을 때부터 아디다스 농구화를 신었으며 아디다스를 선호하고 있었고 당시 업계 일 위였던 컨버스는 매직 존슨, 래리 버드 등 당대 최고 스타들을 보유하고 있었고 심지어 엔비에이 공식 용품 업체도 컨버스였습니다. 그렇기에 조던 눈에 신생 회사였던 나이키가 들어올 리가 없었는데요. 하지만 어머니가 제안은 들어보라고 조언해 나이키와 미팅을 하게 된 조던은 신인에게 제안하기 힘든 역대 최대 규모의 계약, 시그니처 농구화 출시 등의 파격적인 조건을 제시받았고 다른 브랜드가 나이키와 비슷한 조건을 맞춰주지 못하자 결국 나이키의 제안을 받아들이게 됩니다. 나이키는 조던과 계약을 맺자마자 새로운 농구화를 개발하기 시작했고 당시 나이키에서 내세우던 혁신적인 cushioning, 에어솔이 들어간 마이클 조던의 농구화라는 뜻으로 에어와 조던을 합쳐 엄청난 점프력으로 공중을 걷는 듯한 조던을 연상시키는 에어 조던이라고 네이밍하게 됩니다. 그리고 밴드 광고에서 말한 것처럼 천구백팔십사 년 구월 십오일 나이키는 시카고 불스의 유니폼색인 블랙 레드 색상의 에어 조던 원 Bred를 제작해 조던에게 전달했고, 조던은 시월 십팔일 시카고 불스의 여섯 번째 프리시즌 경기에 문제의 에어 조던 원을 착용합니다. 그런데 사실 조던이 이날 신었던 농구화는 에어 조던 원이 아닙니다. 이날 조던이 신었던 농구화는 천구백팔십이 년 출시된 에어포스 원의 후속 모델인 바로 천구백팔십사 년에 출시한 나이키 에어 십입니다. 사실 팔십사 팔십오 시즌이 시작될 당시 나이키는 에어 조던 원을 완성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나이키는 에어 조던 원의 모델이 된 에어 십 뒤꿈치에 에어 조던이라고 새긴 스물다섯 켤레를 제작해 조던에게 전달했고, 조던은 에어 조던 원이 완성되기 전까지 에어 십을 신고 경기를 뛰게 됩니다. 그리고 조던이 엔비에이로부터 경고를 받은 시월 십팔일 이후 정규 시즌에서 착용한 화이트 레드 농구화 역시 에어 십이었는데요. 그럼 어떻게 에어 조던 원이 금지된 신발로 둔갑할 수 있었을까요? 그건 나이키가 에어 조던 원이 마치 금지된 농구화인 것처럼 모두를 속였기 때문인데요. 그리고 이 속임수에 큰 영향을 미친 게 바로 천구백팔십오 년 올스타 게임입니다. 나이키는 천구백팔십오 년 엔비에이 올스타 게임 이전에 에어 조던 원을 완성했고 엔비에이 규정을 준수해야 하는 정규 시즌 경기가 아니었기에 조던은 에어 조던 원을 신고 올스타 게임을 뛰게 됩니다. 경이로운 신인이라고 주목받고 있던 조던은 경이로운 덩크를 선보이며 크게 화제가 되었고, 이때 신고 있었던 에어 조던 원도 같이 화제가 되었는데요. 그리고 이로부터 이 주 뒤 엔비에이는 나이키에 천구백팔십사 년 시월 십팔일 조던이 규정과 절차를 벗어난 농구화를 착용해 해당 농구화를 경기에서 착용 금지한다는 공식 문서를 전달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 문서에는 블랙 레드 나이키 농구화라고 언급했을 뿐 정확한 모델명이나 색상을 제외한 구체적인 정보가 적혀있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로부터 두 달 뒤 나이키는 에어 조던 원을 금지된 농구화라고 홍보하는 그 유명한 밴드 광고를 내놓습니다. 정리하자면 엔비에이가 금지한 조던의 블랙 레드 농구화는 에어 조던 원이 아닌 나이키 에어 십이었습니다. 그리고 조던이 엔비에이에 벌금을 지불하며 계속해서 금지된 농구화를 신었다는 증거는 지금까지 확인된 게 없습니다. 그리고 조던이 팔십사, 팔십오 시즌 중에 신은 농구화는 나이키 에어 십입니다. 그리고 조던이 문제의 에어 조던 원 Bred를 신은 건 오직 천구백팔십오 년 올스타 게임 단 한 번뿐입니다. 그 유명한 엔비에이에서 금지된 조던의 농구화 일화에 등장하는 농구화는 사실 에어 조던 원이 아닌 에어 십입니다. 나이키와 조던은 에어 조던 원을 엔비에이에서 금지된 농구화로 홍보했고 결국 엄청난 성공을 거두게 되었는데요. 미디어가 발전하지 않았던 천구백팔십 년대였기에 성공할 수 있었던 교묘한 속임수였는데요. 과연 나이키는 블랙 레드 에어 십을 제작하며 이런 논란과 엔비에이의 대처까지도 모두 예상했던 걸까요? 아직 나이키나 조던이 에어 십이 금지된 농구화라는 걸 직접적으로 인정한 적은 없습니다. 다만 조던이 데뷔 시즌에 에어 십을 신었다는 사실은 공식 계정에 올린 여러 사진을 통해 보여주고 있는데요. 과연 에어 조던 원이 엔비에이에서 금지된 농구화라는 유명한 일화와 밴드 광고로 홍보되지 않았어도 큰 성공을 거둘 수 있었을까요?